구형 surface, 즉 sphere에서 시작하는 CP 에디팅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이 조형물은 뉴욕에 있는 클라우드 게이트라는 조형물입니다. 세계적인 조각가 아니시 카푸어에 의해 디자인되었으며 콘과 같이 생긴 조형물이 주변의 모든 것들을 반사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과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트에스를 눌러서 확대를 해서 컨트롤, 어, control point를 확인하기 위해서 에프십을 눌러보겠습니다. Control point가 여덟 개, 그리고 반, V 방향으로는 또 여덟 개 이렇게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 곡률이 훼손되지 않은 채로 현재 모델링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점을 생성합니다. Area Centroid로 중심점을 생-, 생성해서 기준을 마련하고, 구를 생성하는 sphere를 활용을 해서 구를 생성하는데 Y축 방향으로 seam이 생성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현재 seam이 이렇게 생성이 되었죠. 복사를 하고 넘어갑니다. 이에스씨 Rebuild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현재는 유브이 방향으로 이 차에 control point가 여덟 개, 다섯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을 세 개, 세 개, 여섯 개, 여섯 개로 번 삼, 삼, 육, 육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제 control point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여섯 개가 있죠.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도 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에스씨를 눌러서 끄고 또 복사를 합니다. 한쪽 방향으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스케일 원디를 활용할 건데 프로젝트를 먼저 클릭을 해서 켜주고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고 컨트롤 탭 가서 제트에스 그래서 요 X축 방향으로 늘려줄 것입니다. 이때 쓸 거는 스케일, 스케일 원디인데 다시 한번 프로젝트에 클릭이 되는지 확인하고 꼭지점에 클릭을 하고 이렇게 클릭을 해서 Shift를 누르고 클릭을 해서 이쪽 방향으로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Control point를 모두 선택해서 하, 하든지 아니면 이 개체 자체를 선택을 해서 그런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복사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Move로 control point를 edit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Tab으로 다시 Perspective에 갔습니다. 이제 아래 적혀 있는 것과 같이 구의 꼭지에 있는 점을 중심으로 하는 구의 꼭지, 이 점을 중심으로 씨피 세 개는 일직선상에 있어야 곡률이 흐트러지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하면 이 맨 위에 있는 이 control point, 한 층의 control point가 같은 평면에, 지금 현재 같은 평면에 있죠. 이것을 같이 움직여주면 된다는 겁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move vertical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면 control point가 움직여도 이 구의 어떤 곡률이 훼손되지 않죠. 그런데 이 꼭지점만을 클릭을 해서 꼭지점만을 클릭을 해서 move를 이렇게 하면 마치 물방울 또는 밤톨 모양으로 곡률이 이 부분이 끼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돌린 다음에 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 맨 윗부분에 control point들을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한꺼번에 하고 move를 누르고 V vertical을 눌러서 이렇게 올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올렸는데 이게 이제 지금 보면 요 강낭콩처럼 보이게 하려면 요 부분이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ontrol point들을 좀 더 늘려야겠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서 control point를 늘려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ebuild를 합니다. Rebuild를 삼삼육육을 했었는데 삼삼팔팔을 해봅니다. 팔십팔, 팔십팔을 하고 복사를 합니다. 팔십팔을 하고 에프십을 눌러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도 여덟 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한쪽 방향으로 늘려보겠습니다. 제트에스, 컨트롤 탭 제트에스, 그리고 top view에서 이렇게 오, 오스냅에서 프로젝트를 누르고 스케일 원디로 스케일 원디로 늘려줍니다. 살짝 늘려줍니다. 그 다음 이걸 복사를 해서 옆으로 복사합니다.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했던 그 control point를 들어 올리는 작업을 할 텐데 에프 십을 누르고 일단은 맨 밑에 층, 맨 밑에 층의 컨트롤, control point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걸 동시에 같이 올려야지 곡률이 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을 들어 올려줍니다. 그런데 어디까지 올려주느냐? 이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이것까지 올려주면 곡률이 어느 정도 형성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젝트는 이제 꺼주고요. 이렇게 선택하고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이걸로는 역부족일 것 같네요. 일단 이 상태에서 무브를 다시 한번 누르고 다시 더 올려주겠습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가도록 한 상태에서 이것과 어, front view로 가보겠습니다. 제트에스 눌러서 top view, front view, 여기서 에프 십을 누릅니다. 에프 십을 누르고 지금 요걸 선택, 이렇게 선택을 하면 컨트롤 탭을 눌러서 보면 두 개가 선택되었죠. 앞뒤로 있는 게 다 보이지 않는 것도 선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거죠. 이 두 개가 이렇게 한 다음에 무브를 해서 이제 여기 이 상태에서는 vertical 할 필요가 없죠. 무브를 하고 shift만 눌러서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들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요것도 선택할 건데 요 control point, 요 control point들을 동시에 위로 올려줘서 형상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wireframe으로 갑니다. wireframe에 대한 단축키도 있습니다. 저는 어, shaded는 에스브이, 그리고 wireframe의 어, 단축키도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는 것보다 좀 더 빠른 게 더블유브이를 눌러주면 보이게 되고 프로젝트를 눌러줍니다. 지금은 수, 이 위쪽으로 수직으로 움직일 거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눌러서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Move를 눌러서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control point가 지금 현재 요, 요렇게 자연스럽게 이동해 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변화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씨를 누르고 클릭을 하고 컨트롤 탭 제트에스, 컨트롤 탭 제트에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형상이 어느 정도 만들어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선택을 하고 복사를 해서 카피를 해서 옆 테이블로 가겠습니다. 컨트롤 탭을 눌러서 이 형상이 가진 곡률을 재질을 입혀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엠에이피, 이맵, 이것은 이제 Environment Map이라고 하는데 선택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실제 이 조형물처럼 모든 걸 반사시키는 지금 재질이 입혀졌죠? 그리고 아래에 지금 강낭콩처럼 지금 보이는 부분도 어떤, 어떤 왜곡이 좀 일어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는 곡률이 상당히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죠. 지금 이 명령어는 다양한 재질을 입힘으로써 이렇게 이 형상의 곡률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것으로 선택이 가능하고 허공에 것 클릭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제했습니다. 이제 복사를 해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지금 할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컨트롤 탭 제트에스 눌러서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 이 시트, 제가 그린 시트보다 밑에 아래에 있는 것으로 보이죠. 이것을 바닥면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부분, 요 바닥에 딱 맞는 부분에 이거를 이렇게 올리려고 합니다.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컨트롤 탭을 눌러서 일단은 바닥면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음, plane을 써도 되고 planar surface를 써도 되겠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planar surface를 누릅니다.
이렇게 해서 어, surface를 만들고 요것을 들어 올립니다. Move를 해서는 프로젝트 끄고 얼마만큼 올리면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지금 어떤 게 잡히는 것도 없죠. 그러면 이제 이것을 감싸는 bounding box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Bounding box라는 것은 어, X, Y, Z 이 좌표축을 기준으로 해서 박스를 만들어서 이것을 감싸는 최소한의 박스를 만드는 겁니다. Bounding box 한 번 더 엔터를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지금 이 두 개가 선택이 되는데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박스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까지 들어 올려주면 되는 거죠. 자, 요거를 한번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이렇게 간 다음에 요 두 개를 선택을 하고 복사가 아니라 move, move를 눌러서 vertical을 눌러주고 이 지점, 이 꼭지점을 잡아주고 요까지 올려주면 요거를 지워주면 요렇게. 자, 다시 한번 다른 view에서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시트와 요 지점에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올라갔죠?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Shaded viewport를 볼 때는 SV 명령어를 저는 쓰고 있고 에프십을 눌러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지금 이 front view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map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Space Needle이라는 걸 선택하면 이렇게 우리가 아까 봤었던 처음의 이미지를 이렇게 구현할 수 있죠. Control Tab 눌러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iso curve를 보기 싫다면은 다 선택을 해서 이렇게 Show Iso Surface를 꺼주면 이렇게 모델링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모델링은 앞뒤로 똑같이 생겼습니다. 제가 대칭되게 작업이 되도록 control point들을 동시에 선택해서 작업을 했죠.